내 눈 예뻐해주는 그대의 눈길 좋아. 사랑에 빠진 얼굴을 내게 보여줘요. 여름 세상이 봉숭아 내게 물들어
문자 투표 결과를 합친 결과 더쇼 초이스의 주인공은 오마이걸 축하드립니다.
축하합니다, 오마이걸!
아직은 별거 아닌 풍경이지만 조금만 확신했어. 네가 내게 피어난 아지랑이처럼.
제가요 너무 감동적인 게 여러분이 지금 이 무대를 선보이는 사이에 음원 차트 1위가 됐습니다. 너무 많은 팀들이 열심히 준비하지만 이렇게 음원이 공개되고 바로 2시간 만에 1위를 한다는 건 쉽지가 않은데 오마이걸이 또 얼만큼 천천히 단단히 왔는 걸 제가 알기 때문에
이 분위기를 빌려 그때 네가 내 꿈속에 달을 그려줘. Sometimes I dive into your dream. 영원히 맘이 있겠지만 Sometimes I cry to make you smile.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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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eep해 엄마 deep해 엄마.
엉망이 되지마. 그런데 음악을 틀게. 이 순간 다시 널 준대.
그리고 일기예보 가사에도 이 얘기가 나오잖아요. 어느 날 예고 없이 비가 내려도 난 너와 함께 달리고 싶어 라는 가사처럼 저는 너는 10년 전으로 다시 돌아가서 오마이걸 할 거야? 이렇게 하면은 저는 정말 망설이지 않고 멤버들과
Baby 어느 날도 예고 없이 몰아쳐도 그 안에서는 작은 추억을 이뤄내볼게.